그럼 먼저 데코페이브에 대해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데코페이브는 포장자재, 부자재, 시공장비 등을 연구 개발하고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콘크리트 블록의 가능성을 부여하여 설립 이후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현재 운영 중인 두 개 공장과 함께 기존 공장보다 생산량이 일 점 오 배 높은 삼 공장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향후 사 공장 설립과 이천이십삼 년 코스닥 상장을 계획 중이며 데코페이브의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토대로 많은 도전을 진행 중입니다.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가진 데코페이브에서는 어떤 인재를 원하고 계신지 인재상도 소개해주세요.
데코페이브는 주인의식을 바탕으로 업무에 열정을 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분을 환영합니다. 적극적으로 임하는 태도와 책임감을 갖고 업무에 임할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일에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성과도 중요한 부분이니 놓치면 안 되겠죠?
말씀하신 것처럼 회사 일에 책임감 있게 임할 열정 넘치는 우리 지원자분들 어디로 어떻게 지원하면 되나요? 데코페이브의 채용 절차와 지원 방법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려요.
저희와 함께 삶의 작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거리 문화를 만드실 분을 모십니다. 여러분이 근무하고자 하는 직무에 알맞게 구직 사이트를 통해 이력서를 제출해 주시면 서류 검토 후 에이아이 역량 검사와 대면 면접으로 채용이 진행됩니다. 남들과 다른 아이디어로 승부하는 데코페이브에서 자신의 꿈과 열정을 펼치실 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지원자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꿈과 열정을 펼친다면 회사는 그 열정에 복지로 화답해야겠죠. 데코페이브의 복리후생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데코페이브는 직원들의 건강하고 즐거운 회사 생활을 위해 특별한 복지 혜택을 운영 중입니다. 우수사원 포상휴가나 장기 근속자들을 위한 혜택 및 기숙사 제공 등 직원 중심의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또한 신입사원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청년 내일채움 공제 가입을 적극 지원 중이며 교육비 지원 등 직원들의 자기개발에 힘쏟고 있습니다.
이번 채용을 통해 이렇게 다양한 복지를 누리게 될 우리 지원자분들은 입사 후 어디에서 근무하게 될까요?
이번 채용 절차를 모두 통과하시고 최종 입사하게 되면 직무에 따라 경기도 하남지사와 충청북도 단양지사로 나뉘어 근무 예정인데요. 업무의 집중력을 마구 높여주는 아늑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데코페이브 근무 환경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나 블로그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좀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데코페이브 소개와 채용의 기본 정보가 담긴 채용정보집이었습니다. 채용정보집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인사 담당자의 솔직 담백한 이야기는 인담자 티엠아이에서 이어집니다.